아, 스트레스. 어? 나 왜 돌도 부서졌어? 나 아까 왜 돌 한 개 부서졌어?
몰라? 그냥 통째로 사라졌어. <laughs>
아니, 여기서 이게 안 돼? 된다, 된다, 된다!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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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몰라.
된다, 된다, 된다.
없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풀어, 풀어. 무적 풀어. 된다, 된다. 됐었어. 됐었는데 내가, 씨, 인챈트 다 날라갔어, 씨. 며칠 한 건데.
아, 나 무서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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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오라고, 나와.
내가 올라가면 되는 거야, 나 지금?
올라와, 빨리 와. 뭐.
이거 엔더 들어가 어떻게 해?
엔더던? 이걸로 골로 보내면 되지. 마법의 힘!
그럼 뭐 어떻게 해? 저 용 때리면 되는 거야?
마법의 힘!
어, 어떻게 해요?
여보세요? 아니요, 보시면은, 요 위에 요 보이시나요? 요 위에 이거. 예, 요거를, 화살을 쏴가지고.
위에 탑?
네, 여기, 저 있는 거.
탑 말하는 건가?
네, 다 터졌어요. 마법의 힘!
진짜?
마법의 힘!
내 운명.
아, 나 음식도 안 가져왔어? 잠시만. 마법의 힘! 어딨어? 그치, 저걸 맞춰야 되는 거지. 아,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아, 쟤들 활 안 맞지? 야, 야.
저 뭐야?
야, 가, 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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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가까이 가. 어딨어? 저 화살로? 가라고.
화살로 맞춰야 돼?
응, 화살로. 아이! 떼지 마! 떼지 마! 맞췄어. 맞췄어.
모르겠는데, 나는.
어디 때리는 거야? 에이, 떼이식, 떼이식, 떼이식.
저 멀리까지 안 나가는데?
가! 멀리까지 나가.
나간다고?
나가. 잠시만.
왜 내가 못하는 거구나.
못하는 거야. 잠시만. 아이, 진짜.
안 나가.
나 피카크야. 아, 나 피카자. 나 음식 없어. 음식 좀 던져줄래?
아!
<laughs> 음식, 이거 안 가? 마법의 힘! 나의 빛을 받아라! 나의 빛을!
음식 던져놨는데.
어디, 어디? 어디 던져놨어? 아.
아까 그쪽에 던져놨는데. 없나? 잠깐만.
어디? 아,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
잠시만. 됐어, 됐어.
올라가!
이건 아닌데?
올라가! 나 죽는 거 아닌가? 높아서.
드래곤을 때리는 거야? 난 지금 이해가 안 돼.
요 위에 이거, 아, 이거 부쉈네? 부쉈다. 아니, 이거 부숴졌어, 부숴졌어. 부숴졌어. 저기 거, 저기.
악! 뭐야?
예떼! 떼떼! 부쉈어. 떼끄! 떼끄! 부쉈어. 떼끄! 부쉈어. 이해 못해도 돼. 나중에 욕 맞추면 돼, 결국. 부쉈어.
저 뭐야?
나와.
누가 나를 이렇게 때려?
마법의 힘! 자꾸 짜증나게 하네. 저거는 올라가야 되겠죠? 비프로트! 어이구. 비프로트! 나의 마법의 계단이다! 나와! 널 부숴주겠어. 마법의 화살! 잠시만, 올라온 김에. 잇! 잇! 잇!
뭐, 저거 쓰면 돼.
파괴됐어. 잇! 잇! 예, 내가 잘못했어. 그거 안 돼, 안 돼. 그거 갖고 때려서 안 돼.
안 돼? 활로 해야 돼?
활로 해, 활로 해.
활로 안 맞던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왜, 나 눈뽕이야. 잠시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이건 몰랐지? 이게 바로 보타니아 모드거든? 이게 바로 보타니아 모드거든? 잠시만, 어디 있어? 이? 얘 뭐 자꾸 던지라! 아! 죽는 줄. 잠시만. 이게 너무 높은데? 안 보여. 어디, 아, 여기 남았구나. 이거 몰랐지? 아, 나 눈뽕. 나 눈뽕. 나 어떡해? 나 갇혔나?
뭐야?
나 갇혔어? 잠시만.
잠깐만.
왜 이래? 나한테 왜 이래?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야 돼. 기다려. 어이짜! 좋아서, 좋아서, 아, 좋아서, 아, 좋아서. 아유, 그 계단이 잘 안 보여. 뭐야, 이거? 계단 올라가기 게임이야? 아이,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살려줘. 아, 이거 왜 이거 썼는데 자꾸 내 앞을 눈을 가려. 잠시만. 아, 살려줘, 살려줘.
야, 야, 그만 때려.
잘못했어, 내가. 안 돼? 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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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얘들아, 안 볼게. 잠시만. 나 깎아 좀 먹고.
뭐 혼자 바빠. <laughs> 나는 모르겠어.
아니, 안 보인다, 이거.
어디를 맞춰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저 위를 맞춰야 되는데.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도 모르겠다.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아, 너무 아프다. 아, 너무 아프당. 잠시만. 너무 아프다.
아, 누가 자꾸 나를 이렇게 때려. 정말.
있어봐. 아, 스카이 콩콩 있었다, 그래. 맞아, 나에게 스카이 콩콩 있었어. 스카이 콩콩! 파괴됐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거. 으짜! 좀 더. 좀 더. 조금 더. 조금 더. 됐나? 다 파괴했나? 보자. 스카이 콩콩! 다 파괴했다, 다 파괴했다, 다 파괴했다. 용 때리면 된다, 용 때리면 된다. 용 때리면 된다, 용.
그냥 블레이드로?
몰라? 뭐, 화살로 맞춰야 된다던데? 블레이드 맞나?
응.
블레이드 한번 해볼까? 피가 안 까진다. 아, 화살 맞아! 화살이다! 화살 공격!
맞아.
화살 공격! 막고 있는 거야, 이거? 안 되는데? 왜 안 맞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게? 야. 이씨야. 시끼야, 시끼야. 맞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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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끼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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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었다. 때려, 때려, 때려. 공격, 공격. 자, one kill, one kill, one kill, one kill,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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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걸로도 맞고, 이걸로도 맞고, 이걸로도 맞고, 도끼로도 맞고, 끼었어, 끼었어, 이제 끼었어.
근데 가만히 있네?
대가리, 머리, 대가리, 머리, 대가리, 머리.
잠깐만.
잠시만, 어디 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여기 위에 있는데?
아, 있다.
여기 약간.
일로 와.
안 보여.
샷!
어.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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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서, 어디서 날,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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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랑이, 가라, 가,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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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다, 씨. 일로 와, 머리 와, 머리 와. 아, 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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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너무 쉬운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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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갱이, 꽃갱이, 칼, 칼, 꽃갱이. 뭐야, 이게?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일로 와. 어디였어?
딱! 예샷? 안 맞았네? 띠롱! 띠롱! 일로와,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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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꽃갱이 맞아라. 꽃갱이 맞아라. 꽃갱이.
꼭.
요것도, 요것도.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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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갱이, 꽃갱이, 스카이 콩콩! 대가리! 뭐야? 일격필살! 대가리 찍기! 일로와, 일로와. 일격필살! 대가리 찍기! 일격필살! 대가리 찍기! 일로와. 일격필살! 대가리 찍기! 잘 가. 어디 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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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나 봐. 너 나 봐. 못 본 척 하지 마. 보라고. 경치 뭐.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네, 뭔데?
나 먹었어, 진짜. 아. 야, 야, 야. 가, 가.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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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지?
밑에, 이 뭐야? 떨어지는 거.
이건 뭐지? 뭐 줬어, 쟤? 이거 뭐야?
뭐, 딱히 준 거 없는데? 뭐야?
뭐, 이거 안 먹어지나? 사라지네? 이거 안 먹어지나 보네? 제가 준 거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거 같은데? 뭐야?
이거 받아봐봐. 어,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야, 한번 던져볼래?
전부 다?
아니네?
엔더의 눈?
어, 아니네?
그러면
나가자. 여기 나가보자.
뭐야?
다른 거 없겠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따따따, 저긴 뭐 하는 데야? 왜 저기만 저런 게 있어? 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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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난리다.
나의 빛의 공격을 받아라! 빛의 공격! 빛의 공격! 까불고 있어. 저기다 뭐 하면 되지 않나? 어, 안 되나? 익!
저 뭐 던지는 것도 아닌가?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야?
아야야.
뭐야, 저게?
그러니까 저기 뭐 엔더 월드 갈 때 뭐 어디다가 뭐 던진다 그러던데. 저기 아닌가? 졸로 나가면 아마 나가는 길일걸? 잠시만. 나 던져보고 올게. 아! 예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 맞다. 큰일 날 뻔했다.
왜, 뭐,
우리 여기서 공기 담아가야지.
공기를 담아간다고? 왜?
여기 공기 담으면 아이템 만들 수, 때릴래? 때릴래? 누가 때리지? 일로와, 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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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와. 이것들 계속 까불고 있으면, 떼지 마. 아, 나 아까 상자 안 두고 갔어. 상자 하나 꺼낼게요. 엔더 상자. 어디 갔노? 엔더 상자 없네. 또 못 찾네. 이거 어디 있을 건데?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엔더 월드 가면 이거, 건날개 이거. 이거 날아다닐 수 있거든?
음,
이거 먹으면은 여기 다 끝인 것 같던데 보니까. 할 수 있는 거. 잠깐만. 상자 어디 갔냐? 아까 그렇게 생긴 상자. 여기 어디 있을 건데? 안 보인다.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이거. 뭐야. 빨리 담아. 아, 이렇게 담는 거야? 담자, 담자, 담자. 공기를 담아요. 이제 이거를 담아가면은, 이제 보타니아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습니다. 담아놓고, 일단, 64개, 64개 충분하겠죠? 담아놓고, 근데 저기 한번 던지고 싶은데? 기다려봐봐. 설마 죽는 거 아니겠지? 아, 불안하다, 뭔가? 불안해. 아, 불안해. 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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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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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떻게 하지? 내가 알기로는 이거 뭐 던지는 걸로 알거든? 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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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헷? 근데 그때 그 사람 엄청 멀리 던지던데 어떻게 던졌지? 힛? 안 가는데? 아, 엔더 눈이 아니고 엔더 진주였나? 잠시만. 엔더 진주였는갑다. 야. 허이? 아닌데? 그래, 맞아, 맞아. 엔더 진주야. 자자자자, 자자. 야, 이거 엔더맨 잡아, 엔더맨. 엔더맨 잡아, 엔더맨.
엔더맨 잡으라고?
공격! 얘들을 잡아가지고, 엔더 진주를 받아가지고, <clears throat> 저기다 던지면 돼. 저기다 던지면 엔더 월드 가자. 그 진주 먹어. 다 잡아, 다 잡아.
진주가 왜 많아야 돼?
많아야 돼, 많아야 돼. 그게 던져서 이동하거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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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다 잡아, 다 잡아. 눈 봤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너도 다 일로와. 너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여기, 여기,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 모였다. 안녕. 공격, 공격. 나의 빛의 축제다. 와우. 와, 재밌다. 나의 공격을 받아라. 여기도 있네? 나의 공격을 받아라. 안녕. 재밌다. 재밌구만. 어디 있어? 얼마나 먹었어? 진주?
엔더 진주? 지금 30, 아니다. 21개?
21개 됐어. 그러면 됐어. 어떻게 하냐면, 야, 2시 하나 먹고. 먹어도 달라지나? 달라지네. 여기서 할 거는 아까 저 벽만 챙겨가면 됩니다. 다 만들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엔더 진주를 들어.
음.
던져. 던져. 저 안에 들어가게끔. 던져. 오! 이게 뭐야? 잠시만. 이게 뭐야?
헐. 저건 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잘못 던졌나?
저 구멍 안으로 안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그 중앙으로 가봐봐. 중앙으로.
이렇게 무서워.
아니, 저 하지 말고. 하지 말고. 너 아깝다, 아깝다.
중앙으로?
아까 중앙 가봐봐.
여기?
우리 아까 용 잡았던데. 중앙 가가지고. 아이씨, 그걸 또 죽네. 젠장을. 어쨌든 뭐, 요거 살렸으니까. 중앙 가, 여기 중앙 가봐. 중앙 가봐. 여기 가봐.
음.
이 안에 엔더 진주 던져볼래?
던져봐. 우측키.
아, 우측키로? 뭐야?
엔딩인데? 아, 엔딩이구나, 엔딩. 조용하고. 아, 집으로 왔네?
<laughs> 뭐야, 이게.
집으로 왔네? 아, 그러니까 저기로 진주를 던지면은 나가지고 진주를 안 던지면 엔드 월드 가나?
응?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지. 무슨 말이냐면, 아, 다시,
그 엔드 월드는 그럼 어떻게 가는 건데?
그니까 나 지금 그걸 몰라서 하는 얘기야. <laughs> 잠시만. 일단은 공기를 가지고 왔으니까. 아, 이거 진짜 몇 번을 꺼내야 돼, 이거. 진짜 귀찮아 죽겠네. 계속 주워가지고. 아, 이거는 무적을 쳐도 안 돼. 이거 모드를 쳐도 안 되는구나. 아이고. 이거. 일단은 우리 날 수 있거든? 일단 이거 여기 나는 걸로 먼저 가자. 잠시만. 있는 거 많아 먹고. 원래 있었던 것들. 화살. 아, 인챈트 아까워. 아, 그걸 죽네, 진짜. 잠시만요. 아, 오딘의 반지였구나. 오딘의 반지. 목걸이는 원래 재생의 목걸이인데, 그건 좀 만들기 귀찮으니까. 전화에 다 보여줬죠. 귀찮으니까 이걸로 크림슨 펜던트로 이거 뭐 이 정도 하면 되고, 지금 저기에 그 병을 담아왔잖아요. 요거만 있으면 돼요, 어차피. 요게 이제 마지막 테크 다 만들 수 있는 거. 야, 우리 가위 한번 잡아볼래?
지금? 아, 나
아니, 한 번만 잡아볼래? 어차피 아이템 다 먹을 수 있잖아, 여기서는.
뭐 똑같지 않아? 어제랑? 조건은?
그런가?
아닌가? 뭐 잡아도 상관없는데 내가 뭐 딱히 이렇게 어제랑 똑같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laughs> 어제 하여튼 어제 엄청 잡았다.
어제랑 다를 게 뭐야?
엄청, 엄청 잡긴 했다. 그거 아니 똑같더라. 잠시만. 목걸이를 꺼야 되니까. 이 보타니아 마지막 테크에서 날개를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은 플루겔 티아라. 네, 요겁니다. 요거 플루겔 티아라. 일단 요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까 보신 것처럼 주개, 그리고 깃털, 깃털 이거밖에 없어? 요거랑 영혼이랑 정말, 정말 이거밖에 없는 거야? 우리 널린 게 깃털 아니었나?
깃털? 깃털 엄청 많았는데?
그니까.
아, 그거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깃털이 왜 필요한데?
아, 이거 깃털 필요하네?
찡찡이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찡찡이? 아, 여기 또 있다.
내 상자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제일 기본입니다. 요게 제일 기본입니다. 기본 해가지고 하나, 찡찡 것까지 두 개 딱 하고, 여기서 끼면은 어디 끼지? 아, 여기 뭐야, 여기구나. 없어. 난다, 난다, 난다. 난다.
오,
난다. 떨어지면 피 깎이나? 잠시만. 아직 뭐 아무것도 없죠. 모양이 없죠. 모양이 없는데, 자, 떨어져도 피 안 달아요. 안 달고, 이제 여기서 모양을 내야 됩니다. 모양을. 여기 보시면은 네더 석영, 스모키 석영, 마나 석영 뭐 이렇게 있는데, 스모키 석영은 어떻게? 석탄에 저거. 저는 저 석영을 할게요. 우리 석영 많았는데 어디나 떴어?
석영? 네더 석영? 몰라?
찡찡 너는 마나 석영 할래? 여기 있다. 내가 그때 마나 석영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 그걸로 하실라요?
응,
자, 이렇게 스모키 석영 해가지고 하면은 있다 나오죠.
하지.
나오고, 잠시만, 지금 차고 있는 거를 이거를 마나 석영으로 딱 하면은 이게 다릅니다. 보시면은 던지면 안 돼. 딱 하면은 날개가 생겼죠? 이게 뭐야 이거? 왜 한쪽 날개밖에 없어? 이게 뭐야 이게? 한쪽 날개밖에 없는데? 이게 뭐야? <laughs> 나 한쪽 날개만 있어.
왜 그런 건데? <laughs>
잠시만. <laughs> 이게 왜 이래? 한 번 더 해줘야 되나?
잘못 만든 거 아니야?
빼봐. 하면, 이거 맞나? 아, 똑같다, 똑같다. 원래 한쪽 날개만 있나봐. 너 어딨어?
내 바깥에. 1층에. 헐. 공중에 떠있네.
그래가지고, 아, 떼지 마.
뭐야, 왜?
떼지 마. 아파. 이거 해봐. 나와, 나와, 나와. 이거 봐. 거기에, 여기 버블즈, 누르고, 그쪽에 착용하면 돼. 해봐. 오! 요정 날개. 날아봐. 이게, 이거 스페이스 바, 따닥. 해서 쭉 누르면 쭉 내려가고, 한 번 딱 눌리면 내려가. 이렇게 떨어져. 한 번 딱 누르면. 멈췄을 때. 어? 아, 따닥 해야 된다, 따닥.
어,
날개 계속 바꿀 수 있나? 이게 검은 날개고, 다른 날개도 되는지 모르겠네. 불꽃 석영? 불꽃 석영 한번 해볼까요? 블레이즈 가루로. 어때? 재밌어? 나는 거?
재밌네, 이거.
그거 가지고 가자고.
전경을 다 볼 수 있는 거를.
아까 거기다 다시 던질 수 있거든?
응.
잠시만. 불꽃 석영을 딱 하면은, 오! 와우! 불날개. 불의 날개.
어, 헐.
이게 불꽃 석영. 괜찮은데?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더 있는데, 이거 계속 하기 귀찮다. 다른 건 더 있는데, 그냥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귀찮으니까.
피는 안 깎이는 건가?
피 안 깎인다, 떨어져도.
떨어져도? 어,
지금, 아까 어디까지 만들었더라? 해가지고, 아, 여기 불이고, 똑같이 불이고. 오! 오, 이거 뭐야? 나비다. 나비. 나비도 있어요, 나비. 왜 이래, 이거. 나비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악마 날개인가? 하여튼 요런 날개. 요런 것도 있고. 석영으로 다 하는 겁니다. 이것도 팅커벨처럼 그런 거네. 요정 날개 같이. 그런 거고. 오! 이거 뼈 날개네, 뼈 날개. 스켈레톤 뼈 날개 같이 그렇네. 그런 게 있고. 이거 뭐지? 아, 이건 아까 똑같은 거예요. 뭐야, 너? 너 어떻게 이까지 들어와서? 뭐야, 저거?
뭐야?
아, 좀비 이까지 들어와서. 이거 끼면 되죠? 나머지는 이거 다 봤으니까 이제 버리고.
오, 대박 좋다, 이거.
좋지? 완전 편해졌지?
날개를 얻었으니까, 어? 날개 얻었으니까 내가 저번에 좌표 찍어 놓은 거 있거든? 이게 바닷속에 이상한 게 있어.
음,
날개 바로 날아가면 되잖아.
어.
거기 가보자. 어? 거기 그렇게 날개로 날면 그렇게 안 멀거든? 근데 그게 지금 물의 펜던트인가 그거 있어야 돼. 숨 쉴 수 있는 거. 그게 보자.